시편 132편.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 여호와시여, 다윗과 그의 모든 괴로움을 기억하소서. 그는 여호와께 맹세하였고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약하였나이다. 나는 내가 거하는 천막에 들어가지 아니할 것이며 나의 침대 위에 눕기 위해 올라가지 아니할 것이라. 나의 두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않을 것이며 나의 두 눈꺼풀로 졸게 않을 것이라. 나는 여호와께서 서신 장소를 곧 야곱의 전능자의 거하시는 곳들을 발견하기까지 그렇게 할 것이라. 보라, 우리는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고 들었고 우리는 그것들을 나무숲에서 발견했도다. 우리는 그분이 거하시는 곳들로 들어가서 그분의 두 발을 올려놓은 곳을 향해 우리는 절을 하였도다. 일어나소서, 여호와시여, 쉬러 들어가소서. 당신과 당신의 권능의 법궤가 있는 곳으로 말입니다. 당신의 제사장들은 의로움으로 옷을 입고 당신의 거룩한 자들은 기뻐하며 외치리이다. 당신의 종인 다윗을 위하여 당신의 기름 부음받은 자의 얼굴을 뒤로 돌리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다윗과 맹세하였나니 그분이 되돌리지 아니하실 진실한 것이라. 내 몸의 열매를 나는 내 왕좌 위에 둘 것이라. 만일 내 자손이 나의 언약과 내가 그들에게 가르친 나의 증거들을 지키면 그들의 자손 또한 영원무궁토록 내 왕좌 위에 앉게 될 것이라. 여호와께서는 시온을 선택하셔서 그분의 거처로 삼고자 하셨느니라. 이곳은 내가 영원무궁토록 쉴 곳이니라. 이곳에 내가 거할 것이니 이는 내가 원하였기 때문이니라. 내가 그곳에 먹거리의 복에 복을 줄 것이라. 그곳에 가난한 자들을 음식으로 만족하게 해줄 것이라. 그곳에 제사장들을 내가 구원으로 옷을 입힐 것이라. 그곳에 성도들이 기뻐서 외치고 기뻐서 외칠 것이라. 거기에서 내가 다윗의 뿌리 자라게 할 것이라. 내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위하여 등불을 미리 준비하여 놓을 것이라. 그분의 원수들에게 내가 수치로 옷을 입힐 것이며 그분 위에는 거룩한 왕관이 번쩍번쩍 빛나게 할 것이라.